되어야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코로나19로 인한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서도 실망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자랑하는 하나님의 자랑거리로 한 주간도 승리를 하셨는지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언제든지 하나님의 자랑거리로 우뚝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자랑하는 증인으로 살아온 자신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의 그 부활을 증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바울이 전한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세워진 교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은 그들이 믿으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은 믿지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죽음은 모두가 다 이제 확인하는, 경험해야 할 그런 확실한 것이지만 부활에 대해서는 이제 경험하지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성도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부활의 확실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부활이 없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의 신앙이 헛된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부활을 확신하는 그런 믿음으로 돈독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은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있는 너무나도 확실한 사실이라는 말씀이죠. 그리고 자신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하게 만났다라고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먼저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확실하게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부활의 주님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 앞에서 잘했다고 칭찬받고 또 면류관도 받아 쓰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우리는 부활의 증인이 될 자격이 없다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8절 말씀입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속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장사된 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속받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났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큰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시지 아니했더라면 우리도 그냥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도 이제 부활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실한 소망을 안겨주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고 한다면 우리의 부활은 결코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4장 25절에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뿐만 아니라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부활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죽을 수밖에 없는 육신을 입고 있지만 영원히 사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인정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려고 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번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난다고 하는 것, 그것은 그리고 또 잠시 동안 살아나는 경우는 종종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영원히 다시 산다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역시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마리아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기뻐하며 슬픔 가운데 있었던 제자들에게 달려와 가지고 부활의 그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여주셨다는 이 사실을 듣고서도 그들은 믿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 후에 11 제자에게 나타나 보여주셨지만 그들이 함께하지 못했었던 도마는 나는 절대로 믿지 못하겠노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물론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제자들도 이제 시간이 좀 흘러가니까 그것이 꿈이었는지 그것이 환상이었는지 이제 확실치가 않으니까 야, 우리 그냥 고기나 잡으러 가자 하고 다 갈릴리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다른 제자들도 엠마오라고 하는 고향을 향하여 걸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나타나시고 계속해서 자기 자신을 보여주셨습니다. 40일 동안이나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500여 명이나 많은 무리들이 지켜보는 가운데서 친히 하늘로 올라가셨던 것입니다. 어떻게 이보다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겠습니까? 이보다 어떻게 더 많은 증인이 필요하겠습니까? 예수님의 부활, 그것은 확실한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그래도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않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 외에는 아무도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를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오히려 그들을 죽은 자를 살아났다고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자라고 현혹하는 자라고 이제 책망하며 죽이려 하였던 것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졌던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주장하는 제자들에게 우욕과 살기가 등등해가지고 대제사장에게 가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자들을 결박하여 잡아오려고 공문을 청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공문을 들고 이제 박해가 무서워서 두려워서 저 다메섹이라고 하는 먼 곳으로 피신한 제자들을 잡아오려고 이제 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때 그 길에서 주님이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을 찾아오셔서 만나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그래서 믿는 제자들을 박해하려고 잡으러 가는 그 사울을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만나주시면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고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 주셨던 것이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박해하던 사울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리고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고 그에게 말씀을 하시며 그에게 사도의 직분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 즉시 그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증언하기 위하여 그는 일생을 바쳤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이방인에게 증언하기 위하여 사도로 택함받은 바울은 수많은 고난 가운데서도 주님이 주신 그 사명을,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된 사명을 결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믿음의 길로 달려가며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을 한 번도 자랑하지를 않았습니다. 그것이 자기가 한 일이라고 자랑하지를 않았습니다. 오히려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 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요 죄인 중에 괴수라고 말합니다. 부활의 증인이 될 전혀 그런 자격이 없는 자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을 불신하고 대적하던 사울을 만나주시고 그로 하여금 부활의 증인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자격이 없는 그를 이제 부활의 증인으로 세워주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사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증인이 될 만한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때로는 주님의 십자가를 부인하기도 하고 때로는 주님의 부활을 의심하기도 하는 우리들, 그런 우리들이 어떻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활하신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며 우리에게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난 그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는 언제든지 땅끝까지 증언하는 복된 증인의 삶을 마땅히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5장 10절 말씀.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은 자신을 박해하는 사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택하셨습니다.
그런 바울은 예수님의 사도로 어쩌면 쓰임받기에 누구보다도 적합한 사람, 누구보다도 충분한 자격이 있는 사람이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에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바울만큼 열심히 있고 바울만큼 배운 것이 많은, 그리고 바울만큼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 바울을 하나님이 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누구보다도 많은 수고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 자신을 조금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자기가 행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습니까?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7절 말씀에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유대인에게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일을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우연과 강도의 우연과 동족의 우연과 이방인의 우연과 시내의 우연과 광야의 우연과 바다의 우연과 거짓 형제 중에 우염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이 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주와 복음을 위하여 이보다 더 많은 헌신과 수고를 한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단언컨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제 자기의 행한 일을 스스로 자랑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뿐입니까? 그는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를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3절로 24절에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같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누구보다도 더 많은 수고와 헌신을 했습니다. 그는 결코 사명을 잃어버린 적이 없고 사명의 길에서 벗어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무것도 자랑하지 않고 오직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것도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예수님께로 나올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받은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성도 되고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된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오늘도 세상을 향하여 향락을 따라서 쾌락을 따라서 나가지 않고 오늘도 거룩한 존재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것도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음이 좋아서 내 의지 가지고서 오늘도 나와서 예배드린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실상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마스크를 잘 쓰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잘하고 건강관리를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물론 그런 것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것을 믿을 수 있고 또한 전할 수 있다는 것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아무것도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든지 주님의 은혜에 합당한 좋은 열매 맺기를 이제 힘써서 은혜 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로 오직 은혜로 믿고 전하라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1절입니다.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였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맨 나중에 이방인의 사도로 택함을 받은 바울 자신이나 아니면 먼저 사도로 택하심을 받은 예수님의 12 제자들이나 모두가 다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부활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는 십자가로 구원받을 수가 없고 또한 십자가가 없는 부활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복음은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결코 우리에게 다른 복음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6절로 7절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없는 것은 결코 복음이 아닙니다. 교회 나오면 이제 잘 되고 잘 살고 성공하고 행복하고 병도 고침받고 자녀도 잘 되고, 여러분, 이런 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이고, 복음은 예수님의 부활이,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사는 이런 부활을 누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생명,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가지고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천년만년 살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잠시 잠깐 살다가 죽어질 이제 육신이라고 한다면은 굳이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는데 어디서 찾아오셨습니까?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고 찾아오셨는데 그 길이 얼마나 먼지 아십니까? 여러분, 화성에 가는데도 1초에 20km씩 달려서 7달 이상 가야 화성에 갑니다. 1초에 20km씩 달려서 7달 이상 가야 하늘 영광의 보좌가 있었던 그곳은 빛의 속도로 우리가 달려가도 십수년을 가야만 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멀고 먼 길을 우리를 위하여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살아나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믿은 것도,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 믿은 것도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었고, 사도 바울이나 제자들이 전한 것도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이었고, 오늘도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구원받으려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은총으로만 구원받고 영생을 누릴 수도 있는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믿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전할 수 있는 것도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지 아니하면 우리가 믿을 수도 없거니와 또한 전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안 믿어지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식은 것이고 또 전하지 아니하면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이제 식어진 것이죠. 지나온 모든 시간들 돌이켜보면 주님의 은혜가 아닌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구원받은 것도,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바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 중에도 믿음으로 인내하며 오늘도 천국을 소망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도 주님이 주신 이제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제자들에게 나타나 주셨지만 제자들은 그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못하고 갈릴리로 고기들을 잡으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잡으면 옛날에 직업이 어부였으니까 이제는 주님을 따라다녀봐도 소용없고 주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니까 스스로 고기 잡는 일이라도 해서 먹고 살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자기들의 힘을 의지하며 갔었던 7명의 제자들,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고기 한 마리 잡지 못했습니다. 그런 제자들을 주님이 찾아가셔가지고서 이제 숯불을 피워놓고 고기와 떡을 굽고 그리고 그들에게 배 오른편에 그물을 내리라고 말씀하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기를 잡게 하셨죠. 그때 그들이 이제 육지로 올라옵니다. 성경은 올라왔다라고 그렇게 표현되고 있지만 사실은 올라오도록 주님이 손 내밀어 주시고 끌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루하루의 삶 속에서도 동일합니다. 내가 가고 내가 하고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는 것 같지만 주님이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제약된 길로 가지 않고 의의 길로 갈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멸망의 길로 가지 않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함으로 이제 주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상 우리가 은혜 받을 만한 가치도 없고 은혜를 이제 누릴 만한 자격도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에게 십자가 부활의 큰 은혜를 주시고 그 은혜 안에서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도 존귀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